2021년 4월 19일 생방송 한번 진행해 볼게요. 다 같이 잘 가. 이번에 보여드릴 계정은 NC 물품입니다. 클래스는 요정이고요. NC 1대 계정이에요. 사가시는 분이 이제 2대가 되는 것인데 문제가 생기더라도 이제 1대분하고만 얘기하면 되고, 자, 어쨌든 NC 물품 5300번이고요. 요정 물품입니다. 가격은 비각인템은 30만원어치, 몸땡이는 470만원, 도합합계 500만원에 판매하신다고 하네요. 방송 보시다가 어머 요거 사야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NC 물품 5300번으로 문의 주시면은 본주님하고 조인시켜 드릴게요. 자, 레벨은 87레벨입니다. 만피는 4134 나오고요. 만라우 프랩, 방어구는 192방, 마방은 210 나옵니다. 경험치는 7.0%네요. 자, 30만원어치 장비가 있다고 하는데 완마 몸값이 비싼 이유가 여기에 있네. 여러분들 이게 몸값이 비싼 이유가 있어요. 이게 눈으로 보여지기에는 벌써 구악장, 구요방, 구보망, 7 신성한 활골무인데 딱 봐도 각인템이겠죠. 야, 이거 뭐냐? 여러분들 티셔츠 보세요. 티셔츠. 야, 씨. 여러분들 NC 계정은 이런 맛에 사는 거거든요. 축복받은 구 엘름의 축복, 구 악몽의 장궁, 5짜리 고대갑옷 갑옷, 7짜리 민부에 5짜리 민첩각반, 4짜리 영웅의 빛나는 티셔츠예요. 전 서버에 이걸 가진 사람이 몇 없는데 4짜리 영웅의 빛나는 티셔츠, 방어구가 10개 떨어지고요. 원거리 데미지 2개, 덱스 2개에 PVP 원거리 추가 데미지 붙고요. PVP 데미지 리덕 붙고 원거리 명중이 또 붙어요. 스턴 내성이 총 5%가 붙고 마법 방어가 7이 있어요. 한마디로 이 티셔츠 하나만 가지고도 웬만한 그 컬렉이나 장비급이 된다는 거죠. 엄청난 티셔츠입니다. 거기에 또 티셔츠만 덜렁 하나 있는 게 아니라 구악장에 나머지 서브 장비들도 좋아요. 7 빛나는 민첩경갑에 축구보망, 9 요정적 방패, 축복받은 7 실성한 활골모를 가지고 계십니다. 야, 악세 봐라. 10 이거 뭐냐 이거? 에? 축칠푸기에 8검기가 있어요. 와, 10 놀라움의 연속이네요. 이분 얼마를 쓴 거야? 축칠푸기에 8검기에 테베벨트에 아이리스 목걸이, 축유공반에 축사용반, 쌍기사단반지에 방어팔찌와 4짜리 빛나는 방어팔찌가 있네요. 야, 다른 것들도 추가적으로 봐야겠지만, 야, 이거 가지고 있는 각인악세랑 각인 장비만 하더라도 이거 구글이었으면 1000만원 넘어갔다 이거. 자, 여기에 2짜리 민첩눈에 추고수호인장과 야, 7 회복인장도 있어요. 야, 좋다.
요렇게 내져 있고, 자, 현재 전투 강화 주문서를 한 장만 먹고 싶은데 113장밖에 없으니까 안 먹을게요. 현재 상태에서 자, 4엘릭서 먹었고요. 능력치 엘릭서는 근거리 데미지 5포인트, 원거리 데미지 7포인트 먹여놨네요. 야, 이 형님이 뭐 장비러쉬에 뭐 몰빵하신 것 같아요. 원댐 7개 있습니다. 자, 현재 전강을 안 먹고 원거리 데미지는 108 나오네요. 원거리 명중은 170 나오고 데미지 리덕 20에다가 PVP 리덕 12, 스턴 내성 16%에 적중은 없어요. 자, 스킬 한번 볼게요. 스킬은 전설 스킬, Elemental Master 1전설에 영웅 스킬, Earth Shield, Gale, Strike Arrow에 Eagle Eye Spirit과 Elemental Cure까지 5 영웅 스킬에 1 전설 캐릭이네요. 변신 한번 보시면은 전변은 없고요. 영변은 12마리가 있습니다. 원거리가 쓰기에는 뭐 헬바인 컬렉과 이실로테 총, 한마디로 이실로테 총이네요. 각성되어 있는 이실총 한 마리가 있고 나머지는 근거리. 아까 전에 근댐 먹인 거 보니까 근거리 격수에서 요정으로 넘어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군터라든지 블루디카, 발키리 에이르, 뭐 커츠까지 근거리 1tier는 좋은데 이분은 원거리라는 점. 자, 희귀는 64장이 있는데 4대장 중에서는 진데스, 진다엘, 나이트워치가 있네요. 사실 여기에서 소녀 케레니스만 있으면은 지금 아직 신성검사 클체가 안 끝났으니까 신검 한번 넘어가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일단은 소녀 케레니스 없지만 어쨌든 근거리용 컬렉션들, 그리고 요정에게 필요한 진다엘 있고요. 자, 여기 플러스는 추적자 카이와 사냥꾼 리데 컬렉은 없네요. 합성 내역 보시면은 전설도전 한 번 실패 내역이 있고요. 영웅은 15번 실패 내역이 있습니다. 자, 마법 인형 보시면은 전설 인형 없고요. 영웅 인형은 타코야키, 시어 인형과 이프리트까지 있네요. 그리고 근거리 격수용 뱀파까지 있습니다. 4마리 있습니다. 희귀는 다골 포함해서 20마리가 있네요. 자, 합성 내역 보시면은 전설 인형 도전 내역은 없고요. 영웅 실패 내역은 14번이 있습니다. 아, 뱀파를, 사냥용 뱀파를 끼고 있었네요. 시어를 끼면은 원거리 데미지가 더 늘어날 텐데 지금 인형 탐험을 보내주셨네요. 요렇게 바꾸면은 원거리 데미지가 전강도 한 장 먹으면은 원거리 데미지가 116까지는 나오네요. 예, 116까지는 나옵니다. 일단 이게 맞죠. 여기에 어쨌든 컬렉션, 원거리 명중 10개, 데미지 리덕 무시 2개, 덱스 2개까지 해서 19% 등록률에 18% 완성률 가지고 있습니다. 자, 문양 보시면은 8번에 5시, 9번에 5시, 8번에 3시, 8번에 3시, 8번에 5시, 7번에 5시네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양 쏘쏘하고 수호성은 4개 뚫었고요. 아투는 3개, 질리언은 없습니다. 자, 인벤토리 보시면은 인코가 53만 개, 명코가 32만 개, 변코가 4만 개 있고요. 추가적으로 뭐 황금 팔찌도 하나 있고. 야, 이거 시련에서 얼마나 1등을 먹었길래 200만 경험치씩 38개를 모아놨네요. 추가적으로는 뭐 딱히 볼만한 건 없습니다. 용옥이 있는데 55,000원짜리 용옥까지 포함되어 있네요. 자, 인벤토리 창고 한번 볼게요. 창고는 퓨어 엘릭서가 46개가 있고요. 전강 211개 여기다 짱 박아놨네요. 퓨어 엘릭서 46개 말고는 딱히 볼만한 게 없습니다. 거래소 한번 보시면 일짜리 고대명궁가더 한 16,000원짜리 하나 있고요. 월드 거래소는 뭐가 없네요. 일단은 외형 자체로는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요거 여러분들 NC 1대 계정이고요. 물품 번호는 품번 5300번입니다. 비각인템은 본진 얘기로는 약 30만원 정도 나오고, 나머지 각인템 및 뭐 들고 있는 장비들 통으로 해가지고 470만원, 도합합계 500만원에 판매하신다고 하네요. 자, 요 캐릭터 잘 봤습니다, 본주님. NC 물품 5300번이었고요. 가격은 여러분들 500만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SBC 1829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